기아 타이거즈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아티비의 김기아입니다. 자, 애리조나 스프링 캠프에서 어, 훈련 중인 우리 기아 타이거즈 선수단, 이제 조금 있으면 어, 일본 오키나와로 이동해서 어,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오늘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연습 경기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어, 기아 구단은 이제 비시즌 동안에 또 야구를 그리워하는 모든 분들에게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에서 진행되는 홈 연습 경기 이렇게 세 경기를 직접 구단에서 실시간으로 갸티비를 통해서 중계한다고 어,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이월 이십팔일에는 어, 한화와 어, 오후 한 시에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삼월 삼일 금요일에 오후 한 시에 롯데자이언츠하고 하게 되고, 그리고 삼월 오일 일요, 어, 월, 일요일에 에, 오후 한 시에 삼성 라이온즈와 어, 경기를 하는데, 이 모두 구단 자체 에, 공식 유튜브 채널인 갸티비를 통해서 어, 직접 중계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구단에서는 이번 그 중계를 위해서 오키나와 현지에 에, 카메라 네 대를 투입하고, 캐스터는 현재 광주 지역 케이블 티비 씨엔비에서 기아 타이거즈 그 경기 중계를 담당하는 홍성희 아나운서가 어, 맡게 되는데요. 어, 지난해에도 홍성희 아나운서가 어, 기아 연습 경기를 잘 어, 진행을 하면서 어, 많은 타이거즈 팬들에게 에, 도움을 주고 많은 사랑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는 이제 이번 비시즌 동안에 야구에 목말라 있는 팬들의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생중계를 준비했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 중계가 이제 현지 기상 악화라든가 기상 상태가 안 좋을 경우에는 현지 상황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삼월 일일 오후 한 시에 삼성과의 경기는 이제 라이온스 티비에서 삼성이 홈인 홈팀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라이온스 티비에서 중계를 하고요. 삼월 칠일 화요일 오후 한 시에는 한화 이글스랑 하는데, 이때도 역시 원정 경기로 참여해서 이 한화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이글스 티비에서 중계를 하는 것으로 어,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 기아 타이거즈 야구 경기를 많이 기다리시고 또 시청하고 응원하고 어, 싶으신 분들은 우리 김기아티비 구독자님들과 기아 타이거즈 모든 팬들이 예, 다섯 개, 다섯 번의 예, 연습 경기를 일정을 잘 숙지를 하시고 어, 시간에 잘 맞춰서 오후 한 시 경기 시간은 일정합니다. 오후 한 시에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 한화, 롯데, 예, 삼성과의 경기를 어, 중계를 보시면서 많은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을 에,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음, 짧게 우리 기아 타이거즈 연습 경기, 일본 오키나와에서 펼쳐지는 연습 경기 일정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어, 많이 예, 관심 가져주시고 또 여러분 좋아요와 또 구독 알림 설정 어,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브이십이 할 수 있다.